너무 이쁘게 생겼다. 안녕, 반가워. <laughs> 좀 이따 가자. <laughs> 있죠? 저 제발 제발 쟤 엄청 예쁘지? 여기 더 예뻐. <gasps> 너무 귀여워. 와, 야, 너 엄청 고급스럽게 생겼다.
제 170만 원짜리.
우와, 너무 예쁘지?
너무 더워가지고 일찍 닫았어요.
아, 그러셨어요? 진짜 덥죠? 내일 또 더 덥대요.
아, 우리 내일 쉬는 날이라.
아, 얘 너무 예쁘지? 이름이 뚱이에요?
예, 또 안 생겨갖고. 얘하고 둘이는 잘 지내는데, 제가 하도 괴롭혀갖고.
네. <laughs> 와, 얘 진짜 대박이다. 뚱아. 네. 월드콘 말차 맛을.